더울 때는 수영이 최고죠. 그래서 이제 수영을 끊었어요.
내가 지금 땀 흘리면서까지 지금 만들었는데. 사랑해. 봐봐. 대리 얼마나 유연한지 보여줄게. 쭈쭈쭈쭈쭈.
이거 안 무서워?
아, 안 무서워. 엄청 재밌는데? 왜? 자, 이거 막 공격 맞히는 거야? 귀엽다.
우리 어린이 손님뿐만 아니라 보호자분도 같이 착용해주세요.
그래도 해야 돼. 원래 어른도 어른도 해야 되는 거야. 안 된다고 했지. 다시 얘기해봐.
알로에. 제가 알로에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. 풀맛인데? <laughs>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게 맛이 안 나. 맛있어. 맛있어. 괜찮아. 맛은 콩, 콧물 맛이 아닌데 느낌이 콧물이야. 너가 솔직히 진짜 말하면은 아, 못 먹겠네요.
음.
많이 먹어야지. 많이 먹.
진짜, 진짜 콧물만 난다. 어디 가시나요?
런닝맨.
어떻게 재밌겠나요?
네. 빨리 갈 거예요. 빨리 갈 거예요. 빨리 갈 거예요. 빨리 갈.
가자! 이렇게 걸어. 여기는 팔찌로 리더기를 하나씩 태그하여 이동하세요. 여기 알, 알 찍어, 알. 어떻게 찍어?
나도.
하나, 둘, 셋.
어, 이거 꽝이래. 꽝이래 저거.
삼십 초 동안 이백오십 회 달리기. 달리는 거야, 달리는 거.
그리고 해야 돼.
백 번, 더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더 빨리, 빨리.
부셔지겠다. 부셔지겠어. 빨간색 갖고 왔어. 나 지금 저거 유리로 찍어봐. 아우, 가자. 우리 같이 다니자.
자, 둘이 같이 들어가. 이거, 어, 손 잡고 들어가.
같이 다녀. 아빠, 우리 뒤 따라와야 돼.
어, 저거 문 열어.
나 한 번, 나 한 번도 안 맞았어.
들어가.
꼭 따라와야 돼. 우리 말고 막 딴 데 가지 마. 하민아, 혼자 가지 말라고 했잖아. 아빠 거. 아, 그냥 영상 나오는 거네. 응, 진짜 이쁘지. 나 여기. 어. 오케이! 나는 아, 여기 아빠 여기. 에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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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예요?